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레위기 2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게 무슨 상관인가 나랑, 아론의 자손 나랑 무슨 상관인가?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규례들은 우리랑 상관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다 제사장이 되었거든요. 베드로 전서에 나오게 되죠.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고 그건 히브리서에 나오게 되죠. 우리는 제사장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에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나오게 되거든요. 예수님의 육체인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다 담대하게 하나님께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 우리랑 상관이 있는 말씀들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그대로 문자 그대로 지켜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은 모든 율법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렇게 다 완성이 되게 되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봐야 됩니다. 백성 중에 죽은 자를 인해서 스스로 더럽히지 말아라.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골육지친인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친자매, 처녀인 친자매를 인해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다. 이게 뭔가, 그러면은 가족이 죽으면은 장례를 치를 수 있는데 가족이 아니면은 장례식에 가지도 말아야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얼마든지 갈 수 있어요. 사랑의 법이 모든 것을 다 덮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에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거의 죽은 것처럼 보여지게 되죠. 시체처럼 보여지게 된 거예요. 많이 맞았는지 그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처음으로 지나간 사람은 제사장이었고 두 번째로 지나간 사람은 레위인이었는데 그들이 피해가요. 왜냐하면은 그들이 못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막 이렇게 <laughs> 나몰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 거예요. 내 스스로 더럽힐 수 없다. 저 쓰러진 사람 내 가족이 아닌데 내가 왜 가까이 가서 몸을 더럽힐까? 그러면서 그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피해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사마리아인 얘기를 해요. 완성된 율법이 뭐냐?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 뭐냐? 선한 사마리아인이다 이거죠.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그 강도당한 자를 보고서 그를 치료해주고 고쳐주고 어디다가 맡기고 막 그 사람에게 부탁을 하죠. 내가 먼 데 갔다 다시 오게 되는데 그때까지 잘 보살펴 달라. 비용이 더 들어가게 되면 얼마든지 지불하겠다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물어봐요. 사람들한테 강도당한 자에게 누가 이웃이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러죠. 그 사마리아인입니다. 너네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율법의 완성이에요. 우리가 구약의 율법들을 대할 때 물론 이런 제사장과 레위인이 했던 모습의 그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지만 예수님이 말하셨던 것, 정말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뭐였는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시체처럼 보여도 그를 구하기 위해서 만져라. 그를 회복해줘라. 그를 치유해줘라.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것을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가 율법을 대할 때 그렇게 알아가야 돼요. 제사장은 백성의 어른인즉 스스로 더럽혀서 욕되게 하지 말아라. 제사장들은 욕되게 하면 안 돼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거룩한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사장의 딸이 행음하여서 스스로 더럽히면은 그 아비를 욕되게 함이니 그를 불살라라 그러거든요. 제사장의 딸도 행음해서 더럽히게 되면은 아비를 욕되게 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엔 불타 죽게 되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면은 우리가 뭐 말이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야 됩니다. 신약에도 나오게 되죠. 너희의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되게 하라고 하잖아요. 결국엔 우리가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잘못하는 게 많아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욕되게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참 안타까운 현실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잘해야 되겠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편지인데 거룩한 대사들이고 그런 제사장들이고 그런데 잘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다. 곧 하나님의 식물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다. 기생이나 부정한 여인을 취하지 말아라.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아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그가 여호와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하게 하라 그러는데 이거는 번역이 조금 아쉽습니다. 잘못됐다라고 보기는 그렇지만 조금 아쉬워요. 사실은 그는 너에게 거룩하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아요. 그래서 그가 여호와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하게 여겨라 그런 뜻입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이게 다 병행 구절이 되게 되거든요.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까 그는 거룩하니까 너도 그를 거룩하게 여겨라 그런 뜻입니다. 사실은요. 번역이 조금 안타까워요. 대제사장은 더 심해요. 일단은 그 머리를 풀지 말아라. 그리고 옷을 찢지 말아라 그러는데 레위기 10장에서 그랬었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았던 그런 불로 분향을 드리려고 하다가 죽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너네 머리도 풀지 말고 옷도 찢지 말아라. 그래서 너네가 죽음을 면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것은 분노를 표현하던가 아니면 슬픔을 표현하는 건데 아들이 죽었는데, 그리고 그 아론에게 네 아들이 있었거든요. 나머지 두 아들에게도 말해요. 살아있는 두 아들에게도 너네도 마찬가지로 머리 풀지 말아라, 옷을 찢지 말아라 그러거든요. 그게 뭐냐면 형제들이 죽었는데 슬퍼하지도 말고 뭐 분노를 내지도 말고 그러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너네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이라는 것을 제일 먼저 기억하라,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못해요. 부모도 안 돼요. 그냥 일반 제사장은 그 골육지체는 가능했었죠. 근데 대제사장은 안 돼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결혼 규례가 조금 더 복잡합니다. 처녀를 취해서 아내를 삼아라. 과부도 안 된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 과부는 없거든요. 이걸 통해서 볼 때 과부도 안 된다 그러는데, 그럼 일반 제사장은 과부랑 결혼하는 게 됐나? 됐습니다. 제사장 중에서 그런 제사장에게 결혼했던 여자 중에서 과부가 된 여자에게는 다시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대제사장은 과부도 안 돼요. 처녀를 취해서 아내를 삼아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더 복잡해요. 더럽히지 말아라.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흠이 없어요. 흠이 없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흠이 없는 진짜 하나님의 준비된 어린 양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로서 죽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율법이 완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일러 가라사대 아론에게 고하여 이르라. 무릇 너의 대대 자손 중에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식물을 드리러 가까이 오지 말아라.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못 온다. 소경이나 절름발이나 코가 완전하지 않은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아니면 발이 부러진 자, 손이 부러진 자, 곱사등이나 난장이나 눈에 백막 있는 자나 괴혈병이나 버짐 있는 자. 이거 버짐은 아마도 피부병인 것 같습니다. 괴혈병은 아마도 붉은 곰팡이가 나는 그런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습니다. 불알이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 것이다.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 하나님의 식물을 드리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식물은 먹을 수 있어요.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흠이 있으면 먹을 수는 있지만 장막 안에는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단에 가까이 나오지 못할 것이다. 그가 흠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나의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이다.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하지만 우리는 흠이 있지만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한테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아까 제가 읽어드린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자를 찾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여기 22장을 우리가 또 통해서 보면서 성물을 먹는 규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